이게 지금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통 하나 갖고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교통 중에서도 아까 다시 한번 보면 승용은 전기차가 돼. 근데 상용차, 트럭 같은 거, 버스 같은 거, 수소? <laughs> 수소가 더 가능성 없지 않나? <laughs> 지금은? 예. 그러니까 요거 갖고 그 난리가 났는데 지금은 산업도 있고 에너지도 있고 빌딩도 있단 말이에요. 이건 아직 난리가 덜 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을 봐야 되는 거죠. 이쪽. 이쪽은 일단 뭐 더 오르겠죠. 갖고 계신 분들은 계속 가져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저같이 없는 사람들은 다른 거는 어떨까 이렇게 고민해 보면 좋죠. 산업 내에서로 보면 철강이 높아요. 시멘트도 높아요. 화학. 그러니까 철강은 이게 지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석탄 쓰잖아요. 석탄도 탄화 수소 계열입니다. 그러니까 탄소가 있으니까 CO2가 나오고, 화학은 당연히 탄화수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CO2가 나오고, 시멘트도 석탄 떼죠. 그러니까 CO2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탄화수소가 문제인 거예요, 결국. 네. 탄화수소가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철강은 탄화수소가 아니라 수소만 넣는 게 수소 환원 제철이잖아요. 그러면 줄일 수 있다 이러는 거고. 근데 비용이 좀 올라간다는 거죠. 발전의 정부 목표를 보면 되게 재밌습니다. 여기서 엄청난 기회들이 있으면 이게 정부 목표가 변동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보자고요. 일단은 자, 18년도에 550 테라와트인데 2050년에는 2배 정도 늘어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2배 더. 이거는 1, 2, 3안이 다 공용 똑같습니다. 원자력은 지금보다 반으로 줄어듭니다. 석탄은 <laughs> 없어집니다. <laughs> 이건 뭐 있는 것도 아니죠. LNG는 3안은 없고 1안, 2안도 상당히 주네요. 대신에 재생에너지는 봐봐요. 지금 36.5밖에 안 됐는데 20배 커져. 20배. 얘는 30배고 거의. 그러니까 20배. 얘는 20배. 20배.
얘가 난리가 나는 거죠. 연료전지 볼까요? <laughs> 연료전지는 18년도에 아예 없었어. 근데 여기가 121이야. 요거는 17, 4만원, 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네. 무탄소 신원전은 뭐 좀 있고, 뭐, 네. 네, 부생가스 뭐 조금 있고, 아주 미비하죠. 그러니까 큰 것만 보면 돼요. 큰 것만. 그러니까, 재생에너지 또 뒤에 나와요. 그러니까 뭐가 커지는지 나와요. 보면, 재생에너지 보면 태양광이 테라와트예요. 그러니까 태양광이 진짜 많은 거예요. 진짜 많아. 그 다음번에 풍력이 많은 거예요. 2020년도에 요만큼이고, 파란색을 보시면 다 여기 있죠. 근데 이제 태양광이 조금 더 높고, 2050년까지 보면 풍력은 요 정도 오는 거고, 수소는 없는데 요렇게 되는 거예요. CCUS도 없는데 요만큼 가는 거예요. 요거를 성장률로 보면요. 태양광은 워낙 많았어, 원래부터. 그래서 2020년에서 30년 성장률이 20%, 풍력도 20%. 그런데 수소는 100%네? 10년 동안 100% 성장이. 예, 100% 성장입니다. CCUS도 50% 성장합니다. 탄소 포집도요. 이게 새만금인데요. 새만금에 이제 recycle 100% 파워를 어떻게 달성할 거냐라는 거 보면 이제 새만금이 새로 만드는 단지니까 요걸 좀 볼 필요가 있어요. 태양광 풍력으로 하고, 그 다음번에 어떻게 했죠? 그린 수소를 생산하고 연료전지 발전을 하고, 그러니까 남는 거 수소로 만들어서 하겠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바이오매스, 탄소 포집, 하수열 처리자, 소각열 회수 뭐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산업단지에 여기 들어오면 RE100을 제공해 주겠다. 이게 이제 RE100이죠. 이 RE100을 인증받으면 저기 그 유럽이나 미국으로 갈 때 뭐 세금을 안 내게 하겠다. 뭐 이런 환경세를 안 내게 하겠다. 이게 RE100이죠. 수소는 되게 심플해요. 수소는 굉장히 심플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아실 수 있어요. 수소는 결국은 수소하고 산소하고 만나서 물이 되는 거고, 요때 전기가 나오죠. 이온이. 전기를 넣어서 수소하고 산소하고 구별하는 게 수전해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수소와 산소를 만나게 해서 전기를 만들 거냐, 어떻게 물을 분해할 거냐, 이건데 이 개념은 딱 하나만 잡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수소는 다른 게 필요 없습니다. 산소하고 수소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쨌든 지금 하나하나 넘어가 보시죠. 수소는 산소를 넣고 수소를 넣고, 근데 그 수소는 수소 탱크에서 오고, 이거는 공기 흡입되죠. 공기 흡입되니까 얘 필터 엄청 달아야 되는 거죠. 왜냐면 미세한 데다가 공기만 넣어야 되니까. 그래서 발전이 일어나면 전기가 나오고 그 다음번에 모터가 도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2차전지는 전기가 일정하게 나올 확률이 있는데 수소는 수소 양에 따라서 전기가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그만 배터리 하나 더 넣어서 보강용으로 해서 딱 준다. 뭐 이런 개념일 겁니다. 어렵진 않죠. 수소차가 장점이 많습니다. 네. 수소 공급 과정은 계속 반복되니까 뭐 아마 이번에 외울 수 있을 거예요. 부생수소는 뭐냐면 아까 탄화수소를 한다 그랬잖아요. 정유도 탄화수소를 하고 석탄도 석탄을 떼니까 얘네들이 수소만 뽀로로 과정에서 나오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게 부생수소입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얘를 목적으로, 수소를 목적으로 채취한 건 아니고 하다 보니까 수소가 나오는 게 부생입니다. 그러니까 네, 그거를 모아서 하는 거죠. 부생수소. 그 다음번에 LPG, LNG에서 만드는 게 있습니다. 제 YST 강의를 보셨으면 LPG는 뭐예요? C3H8. 천연가스는 CH4. 다 여기서 C만 제거하면 H가 나오잖아요. 연료 개질에서 수소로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신재생 원자력 해서 수전해. 원자력이 탄소 제로 원료란 말이에요. 왜냐면 원자력은 원자력 반응으로 하는 거니까 탄소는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원자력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원자력까지 없애면 신재생 혼자서 너무 많이 해야 되니까 수소도 너무 많아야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논란은 그거죠. 원자력을 어느 정도까지 유지해야 돼? 이런 거죠. 이게 끊임없이 아마 논란은 될 겁니다.
뭐 공기를 갖고 오면 요게 이제 바가 요게 압력바가 우리가 자동차에 700바로 넣잖아요. 요런 거는 뭐 200바 막 뭐 이렇단 말이에요. 정확한 건 뭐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더 충전기에는 더 많이 넣어가지고 여기다 밀어 넣어야죠. 그래서 압축하고 뭐 축약하고, 압축하면 열이 나니까 식히고, 그렇죠? 온도라는 게 이렇게 딱 줄이면 막 좁은 공간에서 막 열을 내니까 애들을 냉각시켜서 진정시키잖아요. 이게 에어컨도 그렇지 않습니까? 에어컨도 우리가 에어컨 냉매가 확산됐을 때 냉기가 나오는 거고, 반대편의 그 실외기에서는 그게 응축되는 거를 갖다가 바람으로 식히는 거잖아요. 지금 이게 현대차에서 요번에 전시한 차인데 보면 탱크가 되게 많죠. 그러니까 이게 상용차가 쉬운 게 뭐냐면 거리를 늘리려면 탱크만 더 넣으면 돼. 그러니까 연료전지는 하나야. 탱크만 더 넣으면 돼. 그럼 거리는 늘어나. 그게 쉽겠어요? 배터리를 넣는 게 쉽겠어요? 그죠? 예. 배터리를 넣는 것보다 수소 탱크를 많이 넣는 게 쉬우니까 더 가볍고 부피도 현재는 적고, 물론 이제 2차전지의 에너지 밀도가 대폭 개선된다면, 지금보다 한 3배 정도 개선이 된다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2차전지로 트럭이 가는 것도 3배, 4배? 네. 그런데 현재는 조금 어렵죠. 2차전지 밀도가 3, 4배 올라갈 수 있을까? 어쨌든, 네. 3, 4배 올라간다고 한들 충전이 그만큼, 그러면 전고체 배터리 가고 더 개발되면 한 15년, 20년 후? 네네. <laughs> 네, 15년, 20년 후에는 가능해 보이기도 하는데, 지금 당장의 문제니까, 이건. 네. 그죠? 지금 당장의 문제잖아요. 왜냐면, 왜 제가 <laughs> 하면, 지금 요번에 나온 게 그거잖아요. 저번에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과거보다 10년이 빨라졌다는 거잖아요. 10년. 그러니까 온도를 우리한테 남은 시간이 10년밖에 없다. 그럼 어떻게 할래? 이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더 강화해라. 이런 거니까.